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봄철에 꼭 챙겨 먹어야 할 아주 특별한 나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달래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달래장에 밥 비벼 드셨던 기억 있으시죠? 알싸하고 향긋한 그 맛, 봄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료인데요. 그런데 이 달래, 단순히 봄 향기만 품은 식재료가 아니라 알고 보면 우리 건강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자연의 보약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달래가 무엇인지, 우리 건강에 어떤 효능이 있는지, 또 섭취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특히 건강을 챙기는 40대 이상 분들이 주의 깊게 들으시면 좋을 내용이 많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달래가 어떤 식물인지부터 짚어볼게요. 달래는 학명으로는 Allium monanthum, 우리말로는 산달래 또는 참달래라고도 불립니다. 마늘이나 부추와 같은 파속 식물로 작은 알뿌리를 가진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봄이 되면 밭이나 산자락에서 땅을 뚫고 파르파르 놀라오는 걸 쉽게 볼 수 있어요. 보통 3월부터 4월 사이에 채취할 수 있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자생달래도 금세 자라납니다. 달래는 줄기부터 뿌리까지 전부 식용 가능하고 특히 뿌리 쪽이 알싸한 풍미가 진하죠. 특히 흥미로운 점은 한자로는 소산이라 부르는데요. 이는 작은 마늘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향도 마늘과 비슷하지만 좀 더 부드럽고 깔끔해요. 그래서 자극적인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 단군 신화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곰이 사람이 되기 위해 마늘과 쑥을 먹었다는 그 이야기. 그런데요, 이 마늘이 실은 지금의 마늘이 아니라 달래였다는 설도 있어요. 옛날에는 지금처럼 마늘을 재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야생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알뿌리 식물인 달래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죠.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 아닌가요? 그럼 이런 달래가 왜 건강에 좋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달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알리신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데 매우 뛰어난 물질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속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앞당기는 주범인데요. 달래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노화의 진행을 늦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고지방 식이를 한 실험쥐에게 달래 추출물을 투여했더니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고 간 기능 지표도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달래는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며 간 건강까지 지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요즘처럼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이 걱정될 때 면역력을 높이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달래 속 알리신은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능력이 탁월해서 감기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항산화 비타민인 비타민C와 A도 들어있어서 종합적인 면역 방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40대 이후가 되면 혈압이 서서히 올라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운동량이 줄어들면 혈관 건강이 위협받는데요. 달래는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리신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고 혈전 생성을 막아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근경색 같은 질환의 예방에도 유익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마늘처럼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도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풍부해서 중장년층에 아주 잘 맞는 식품이죠. 네 번째는 소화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달래의 따뜻한 성질이 위를 부드럽게 자극해서 소화를 촉진시켜줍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식욕이 없을 때 달래된장국이나 달래무침을 곁들이면 소화가 훨씬 잘 되죠. 특히 봄철에는 몸이 나른하고 식욕이 줄기 쉬운데 이때 달래가 입맛을 살려주고 소화력을 북돋아줍니다. 다섯 번째는 간 보호 효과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알코올로 손상된 쥐의 간에 달래 추출물을 투여했더니 간 효소 수치가 개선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 또는 간 수치를 관리하시는 분들께 달래는 보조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셈이죠. 여섯 번째는 항암작용이 있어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달래에는 미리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세포 자멸사를 유도한다는 실험 결과가 있어요. 특히 대장암세포에서 효과가 있었다고 하니 달래가 가진 잠재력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전통적인 식재료로 사용되었던 만큼 한의학에서는 달래를 어떻게 볼까요? 달래는 온성, 즉 따뜻한 기운을 지닌 약재로 분류됩니다. 속이 차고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 특히 손발이 자주 차고 속이 냉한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위를 따뜻하게 하고 찬 기운을 몰아낸다고 해서 속이 냉해 생기는 복통이나 설사에 달래가 도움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또 달래를 약술로 담가 먹는 풍습도 있었는데요. 이게 불면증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면을 부르는 나물이라는 별칭도 있을 정도예요. 이는 수면에 필요한 미네랄과 신경안정에 좋은 성분인 칼슘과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달래는 누구에게나 좋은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열이 많은 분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얼굴이 자주 붉어지거나 몸에 열이 많고 염증 증상이 자주 나타나는 분들, 예를 들어 눈병, 피부 트러블이 자주 있으신 분들은 달래의 따뜻한 성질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둘째, 위장 질환 있으신 분들. 달래의 알싸한 맛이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에겐 생달래보다는 익혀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공복에 많은 양을 드시는 것도 피하셔야 해요. 셋째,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신 분들. 파나 마늘에 알레르기 반응 있으신 분들, 간혹 달래에도 반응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소량만 먼저 드셔보시고 몸 상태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달래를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대표적인 요리는 달래장이죠. 손질한 달래를 송송 썰어서 간장과 고춧가루, 참기름, 통깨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정말 향긋하고 감칠맛 나는 장이 완성됩니다. 따끈한 밥에 쓱쓱 비벼 먹으면 그야말로 밥도둑입니다. 달래된장국도 빼놓을 수 없어요. 멸치 육수에 된장을 풀고 두부나 바지락을 넣은 다음 마지막에 달래를 살짝 넣어주세요. 오래 끓이면 향이 날아가기 때문에 마무리 단계에서 넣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 달래전과 달래무침, 달래김치도 정말 맛있죠. 특히 돼지고기와 함께 먹으면 달래가 지방의 느끼함을 잡아줘서 훨씬 깔끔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달래 손질은 간단합니다. 뿌리 쪽의 껍질과 잔뿌리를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어주세요. 보관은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하루 이틀은 싱싱하게 유지할 수 있지만 제일 좋은 건 필요한 만큼만 구입해서 바로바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봄철 나물의 여왕 달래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단순한 봄나물이 아니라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자연의 보약이라는 것 느끼셨죠? 이번 봄에는 꼭 달래 한 다발 사서 가족들과 함께 건강하고 향긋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달래 요리 팁이나 추억도 남겨주세요. 저도 하나하나 읽으면서 다음 콘텐츠 기획에 참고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차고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